피아노요?
네.
네.
저랑 젓가락 행진곡 치실래요? 음. 보통 이런 거 많이 치잖아요. 뭐 이런 거나.
음, 네.
이게 근데 이거는 많이들 치시더라고요.
음, 네.
저는 근데 사실 오전 열 시 up tension이면
음, 음.
이런 거나 뭐 이런 거 아니면 이제 살짝 저, 저 피아노 입시곡.
네, 네. 네.
<laughs>
음. 피아노 입시곡? 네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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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대학교 피아노 입시곡.
네. 네. 마이크 조금만 더 가까이 대고 얘기해 주시면 돼요. 혹시나
피아노 입시곡 에이에스엠알.
<laughs>
여긴가? 너무 이렇게, 이렇게 되니까 너무 좋다.
어떤 게?
아니 이게, 이게 뭔가 라이브 하면서 피아노도 되고 이러니까 너무 좋네요, 형.
네, 네. <laughs> 거기서도 할 수 있어요.
아니 진짜 너무 좋네요. 뭐지? 아 너무.